19일 03시 00분 이전에 이미 검거가 40명이 된 상황이에요. 그런 상황에 이제 윤상현 의원이 훈방될 것이라고 하는데 윤상현 의원께서 경찰서장이랑 통화했다, 조사받고 보내줄 거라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강남서장 관련돼서 혹시 확인하셨나요?
예, 확인했는데요. 강남서장이 1월 19일 날 22시 51분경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답니다. 그 윤상현 의원님이시라고 하면서 서부지법 연행된 분들이 있는데 뭐 잘 부탁드린다 이런 말씀하셨다고 하고요. 다만 이제 강남서장이 답변을 하기를 절차 준수해서 조치하겠다 이렇게 답변하고 끊었답니다.
존경하는 용혜인 의원님 질의에 이어서요. 강남서장과의 통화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방금 그렇게 넘어갈 게 아니라 윤상현 의원 또는 강남서장 둘 중에 한 명은 거짓말을 하는 거죠.
네, 제가 그렇게 보고 받았는데요. 필요하시면 더 확인을 자세히.
필요하면 더 확인이 아니라 이건 경찰과 내통한 거잖아요.
예. 아니,
윤상현 의원이 발언한 거에 따르면 내가 서장하고 통화했어. 곧 있으면 풀려날 거야 라고 했던 거잖아요. 그건 팩트로 나와 있는 겁니다. 윤상현 의원이 방금 영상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요.
그게 누구 말 사실인지, 예.
그런데 지금 강남서장은 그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. 그죠?
예, 그런 얘기입니다.
그럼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거짓말을 이야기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정도로 이야기할 게 아니라 제가 볼 땐 차장께서는 강남서장에 대한 정확한 조사 또는 감찰까지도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모르는 전화를 어떻게 받습니까? 보통 서장이 그 바쁜 시국에 밤 11시 다 돼가지고 모르는 번호 함부로 받습니까? 저는 잘 이해 안 돼요. 개인적으로는. 물론 어떻게 이야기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그 설명을 충분히 들어보고 저는 여당 의원과 경찰서장이 전화 통화해서 이제 곧 나갈 겁니다 라고 했다면 그 정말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?
뭐 강남서장이 일괄적으로 서울청 수사부에서 지휘하고 있어서 일부 뭐 본인 의지로 훈방하고 이런 건 아닐 거라고 보고 있고요.
아니요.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그건 내통인 겁니다.
예, 예.
여당 의원이 내통하고 있다라는 오해를 주는 거기 때문에 본 의원이 생각할 때는 차장님께서는 그건 정확한 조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국회 행안위에 보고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 사실관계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